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최근에 대법원에서 선고된 판결 중에 좀 흥미로운 게 있어가지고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국가 권력은 어떠한 형사적 범죄 행위가 발생했다는 사실을 인지하면 독자적인 판단과 권한으로 수사와 공판, 그러니까 재판을 진행할 수 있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런데 형법과 형사소송법 규정에 따라서 몇몇 범죄들은 피해자의 의사, 피해자의 의사가 존중되는 범죄들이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친고죄, 반의사불벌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친고죄는 피해자의 고소, 그러니까 처벌을 원한다는 의사표시가 없으면 아예 공소제기, 그러니까 검사가 기소 자체를 할 수 없는 범죄입니다. 그런데 반의사불벌죄는 원칙적으로 검사나 경찰이 마음대로 수사할 수 있고 기소, 그러니까 공소제기도 할 수 있고 판사도 자유롭게 자신의 권한으로 판단, 공판, 재판을 할 수 있는 것이 원칙인데, 피해자가 나는 그 사람을 처벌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피해자가 가해자에 대한 처벌 불원의 의사를 표시한 경우에는 공소제기를 할 수 없다 라고 되어 있는 범죄가 반의사불벌죄예요. 자, 친고죄, 반의사불벌죄 구별을 일단 하시고, 제가 아마 나는 변호사다에서 친고죄, 반의사불벌죄를 촬영했던 영상이 있을 겁니다. 한번 보세요. 심심하신 분들은. 사실관계를 보면 이제 A씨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경에 이제 주변 지인하고 어떤 주차 문제를 좀 시비가 붙어가지고 B씨를 좀 때렸어요. 그래서 폭행죄로 기소가 됐습니다. 여러분, 폭행죄는 대표적인 반의사불벌죄예요. 일 심 재판 과정, 그러니까 경찰, 검찰 수사 단계를 거쳐서 검사가 사건을 기소해서 재판이 이루어져서 일 심 판결이 선고될 때까지도 두 사람 사이에 어떤 합의가 되지 못했어요. 그래서 처벌불원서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판사는 법대로 어떻게 했겠어요? 반의사불벌죄는 피해자 의사랑 상관없이 판사가 자유롭게 재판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재판을 해서 A씨에게 징역 이 개월의 실형을 선고합니다. 자, 여기까지 되고 나서 이제 A씨가 구속이 되니까 B씨를 찾아가서, 직접 찾아가지 못했겠죠. 이제 B씨에게 연락을 해서 좀 원만하게 합의를 좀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결국엔 이제 B씨가 처벌 불원서를 써줬어요. 그런데 일 심 판결 선고 이후에 처벌 불원의 의사표시를 한 거죠. 그래서 이것이 결국 항소심 재판부에 제출이 되게 됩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이렇게 판결해요. 형법 제이백육십 조 제삼 항에 따르면 폭행죄는, 폭행의 죄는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해서 처벌할 수 없다고 되어 있지 않느냐. 그런데 지금 이심을 재판하고 있는 나, 이심 판사한테 피해자인 B씨가 가해자인 A씨에 대해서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명시적인 의사표시를 보내왔다. 따라서 법에 의해서 형법 제이백육십 조 제삼 항에 의해서 A씨는 처벌할 수 없다라고 해서 공소기각 판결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대법원까지 올라가게 된 거예요. 검사가 상고를 했겠죠. 대법원은 이심 판단이 잘못됐다고 봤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친고죄에서의 고소는 일심 판결 선고 전까지 취소할 수 있어요. 이게 형사소송법 제이백삼십이 조 제일 항에 나옵니다. 아주 중요한 조문이에요. 형사소송법에서 아주 중요한 조문인데, 친고죄에서의 고소는 아무 때나 취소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판사가 일심 판결을 선고하기 전까지만 취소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조문이 형사소송법 제이백삼십이 조 제삼 항에 의거해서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해서 공소를 제기할 수 없는 속칭 반의사불벌죄에도 그대로 준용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게 정리하면 무슨 뜻이냐면요. 좋다. 폭행죄는 반의사불벌죄이기 때문에 피해자가 가해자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하면 그에 반해서 공소제기를 할 수 없고 처벌을 할 수 없는데, 그럼 과연 그 반의사불벌죄에서 말하는 처벌 불원의 의사는 언제까지 표시해야 되는 거야? 대법원은 형사소송법 제이백삼십이 조 제일 항 및 제삼 항에 근거해서 일심 판결 선고 전까지만 가능하다. 친고죄에서의 고소도 일심 판결 선고 전까지 취소가 가능하고, 반의사불벌죄에서의 처벌 불원의 의사표시 또한 일심 판결 선고 전까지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이 사건에서는 합의가 돼서 처벌불원서가 들어오긴 했지만 일심 판결 선고 이후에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그 효력을 인정해서 공소기각 판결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한테 질문 전화나 뭐 상담 되게 많이 하시는 주제 중에 하나가, 변호사님 제가 폭행죄로 이렇게 됐는데 언제까지 합의해야 됩니까? 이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자, 오늘 이 판례를 통해서 확인되는 거는 경찰, 검찰 조사, 수사 과정에서는 당연히 할 수 있고, 경찰이나 검찰 단계에서 처벌불원서가 들어가게 되면 공소권 없음 처분으로 불기소 처분으로 종결되고, 기소가 될 때까지 처벌불원서가 안 들어갔다가 일심 재판 과정에서 판사한테 일심 판결 선고 전까지 제출이 되면 판사님이 공소기각 판결을 하게 되고, 그 이후에는 처벌불원서가 제출된다고 하더라도 처벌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해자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늦어지더라도 일 심 재판 과정에서는 합의를 하셔야 되고, 피해자 입장에서는 합의를 해줄 거면 늦어도 일 심 판결 선고 전까지 해줘야 되고, 합의를 안 해줄 거면 뭐 안 해주는 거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 판결도 좀 재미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